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7일자 타임지에서 놓지마 뉴스 1편과 2편을 다뤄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는요. Student Loan Forgiveness Challenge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마디로 그 미국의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 그 취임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공약을 했어요. 대선 공약으로. 대학생들의 빚을 탕감해 주겠다. 그냥 탕감이란 말을 이제 forgiveness, 원래 용서란 뜻이잖아요. give, 줬다는 것이잖아요. give, 주는 거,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forgiveness가 이제 challenged, 좀 도전을 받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양분돼 있어요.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것은 이제 moral hazard라고 하죠. Moral hazard. 그러니까 모럴, 도덕적으로 해저드, 위험. 누구는 돈을 주고 누구는 안 주고 이게 불공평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challenged, 도전을 받고 있는 것이죠. 도표를 보니까 1989년부터 지금 2019년까지 이 도표를 보면 지금 대학생들의 평균 그 가계 그 부채죠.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돈을 이제 사립대를 가냐 주립대를 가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평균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 연소득 12만 5천 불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억 6천만 원 이하 대출자에 대해서 이번에 이렇게 1만 달러 정도, 이게 한 1,300만 원을 주겠다는 거예요. 탕감을 해주겠다는 거거든요. 이것은 이제 3분의 1 정도가 혜택을 본다고 그러고요. 지금 미국이 40년 만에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의 우려 때문에 지금 1308조를 이제 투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을 대비해서 국가가 이제 1308조를 투자를 해서 이런 혜택을 주겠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moral hazard라는 것이죠. 왜? 대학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라? 대학 등록금 인상해도 되겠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누구는 되고 안 되고 이런 많은 지금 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 사립대 등록금이 1년에 한 3만 7천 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4년을 곱하면 15만 달러 정도 어마어마한 돈이 되겠죠. 이런 돈을 평생 갚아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취직해서 미국 대학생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평균 4만 달러까지 이렇게 좀 치솟아 있다는 거죠. 빚이. 그러니까 뭐 드라마 미드 같은 데 보면 진짜 그 매달 월급에서 갚아 나가고 있고 그 돈을 못 갚아가지고 파산도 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걸 봤고, 제가 실제 이제 그 풀브라이트 학생들과 그 몇 년 동안 이렇게 있어 보니까 거기다가 통장을 보니까 돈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10중 8구, 10명 중에 한 9명은 정말 대학에 다니시는 분들은 다 빚을 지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거기에 대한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student loan forgiveness가 지금 challenge, 도전을 받고 있다. 자, California Libertarian. 자, libertarian이란 말은 자유주의자, liberty가 자유니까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Libertarian 그룹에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The Pacific Legal Foundation, 그러니까 태평양 법협회 이런 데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challenge, 도전을 했다는 것이죠. 뭘? President 바이든의 Student Debt Forgiveness Plan. 그러니까 부채 탕감 정책이 with a lawsuit, 지금 소송을 겪었다는 거예요. 2029월 27일 날. 그러니까 이거 법안에 대해서, 이 제안에 대해서 지금 소송을 걸었다는 거예요. 누가? Pacific Legal Foundation에서. The group argued that, 뭐라고 주장했냐면 바이든은 does not have the authority, 권리가 없다. To cancel up to $20,000 in federal student debt. 그러니까 연방 그 학생들의 부채를 2만 달러 정도의 그 부채를 삭감해 주겠다고 했는데 이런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ask a judge to halt the plan. 그래서 ask, 요청했다는 거죠. ask 목적 to부정사. 그래서 judge, 판사가 halt the plan, 그 계획을 halt, 멈춰달라고 지금 요청해서 lawsuit, 지금 법적 투쟁에 들어갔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많은 그 taxpayer, 세금을 내는 사람이란 뜻이죠. 이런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 지금 소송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내 세금이 왜 대학생 돈으로 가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학자금 대출 탕감 방안을 발표를 앞두고 미국이 지금 양분되어 있다. 학생 부담을 줄여줘야 된다. 이런 측이 있고, 야, 인플레이션이 지금 심각한데 더 자극할 수도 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moral hazard, 대학 등록금 인상해도 되겠네라고 오히려 그런 시그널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기사는요. 체스 챔피언이었던 이분이 이제 accuse rival of cheating. Cheating은 우리가 이제 컨닝이라고 하는데 원래 컨닝을 우리 잘못 알고 있죠. 컨닝은 좀 약삭빠른 좋은 뜻이고요. Cheating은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체스를 하면서 좀 속였다. 그래서 고소를 했다. 이런 뜻인데 노르웨이 체스 선수인 막누스 칼센이라는 분인데 노르웨이 체스 선수라고 합니다. 세계 체스 선수권 대회의 현재 챔피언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제 2011년부터 세계 랭킹 1위를 지키고 있는데 90년생입니다. 31세. 근데 이분이 이제 체스를 뒀는데 온라인상으로도 뒀나 봐요. 근데 온라인상으로 뒀을 때 그 상대편이 이제 좀 속임수를 썼다라고 해요. 그걸 인정했다고 했고 이번에 이제 그 이번 혐의에 대해서 어떤 그 엘리트 체스 경기에서 이런 cheating, 속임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고발한 거죠.
자, 그래서 world chess champion 방금 이야기했던 막누스 칼센, 즉 노르웨이 선수가 accuse, 고소했다는 거예요. A rival을 who 누구냐면 won, 이겼던 사람입니다. A surprise victory, 갑작스러운 승리를 했다는 거예요. Over him, 그에 대해서. Of cheating, 그러니까 cheating을 해서 이 사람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9월 26일 날 statement, 어떤 성명을 발표했는데, 자, 칼슨은 alleged that, 뭐라고 주장했냐면 한스 님만이라는 사람이 cheated, 속임수를 썼다는 거죠. During in-person chess game에서. 자, in-person 온라인 게임이 아니고 즉 대면 게임이죠. In-person, 사람 대 사람의 대면 게임, 체스 게임에 하는 동안 cheated, 속임수를 했다는 거예요. 자, 님만은 had admitted, 과거에 이제 했다고, had admitted니까 이제 인정했다는 거죠. 뭘 인정했냐면 cheating을, 속임수를 썼다. In online match에서 years ago, 몇 년 전에 온라인으로 할 때는 내가 뭔가를 좀 속임수를 썼는데 이게 뭔가를 조언을 받았다거나 어떤 그 cheating을 했다는 것인데, 그렇지만 이번에 이 in-person, 그 대면으로 했을 때는 denied any wrongdoing, 어떤 잘못된 것을 하지 않았다고 denied, 부인했다는 거죠. During in-person match. 그러니까 이 대면 매치 경기 동안에서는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cheating allegation loom over elite chess라고 이제 이렇게 언론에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allegation 주장이잖아, 혐의. 그러니까 이런 cheating, 속임수를 썼다는 혐의가 loom했다. Loom이란 말은 무시무시한 어떤 모습을 드러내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loom over elite chess 이렇게 지금 어떤 모습이 드러났다. 그래서 방금 했던 마그누스 칼센이 이제 championship winner가 continue his protest against 한스 니만. 한스 니만에 대항해서 지금 protest 굉장히 어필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세 번째 기사는요. 미치 맥커널이라는 미국 공화당 그 의원인데 80세입니다. 이분이 이제 왜 국회의원회 소위원회가 있잖아요. 뭐 그 국방위원회 뭐 이런 식으로 다 위원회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선거 개표 개혁 법안을 이번에 이제 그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상원 규칙위원회에서 14대 1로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어떤 내용이 통과됐냐면 선거 개표 개혁 법안을 지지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1월 6일 날 2020년 1월 6일 날 마크 펜스 전 부통령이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대선 결과를 인증하는 그냥 형식적 절차였는데 이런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 1월 6일 날 캐피털 힐, 미국의 그 극우 트럼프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대선 불복을 선언하면서 캐피털 힐을 그 riot, 폭도를 일으켜가지고 그 아주 유명한 1월 6일 사건이 있었잖아요. 미국 그러니까 국회의사당이 점령을 당했단 말이에요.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단 말이에요, 미국에서. 그러다 <laughs> 보니까 이 riot 이런 폭력 사태에 대해서 일종의 이제 선거 개표에 있어서 개혁 법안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상원규칙위원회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혁 법안을 만들었는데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런 공화당파에서도 미치 맥코넬, 이게 중도파였나 봐, 이 사람은. 여기에서 이제 법을 이제 제안해가지고 14대 1로 통과가 되었다. 원래 현행법상에는 상원 한 명, 하원 한 명이 어떤 서명해가지고 이의를 접수하면 그 회의가 중단되는 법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엄격한 그 어떤 규칙을 만들어서 더 엄격하게, 쉽게 하는 게 아니고 더 엄격하게 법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선거 개표 개혁 법안을 지지했다. 그래서 지지했다는 말을 이제 back했다. Back이 동사로 쓰면 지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Post January 6 Revision to Election Law, 이런 선거법에 대해서 revision, 개정을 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동사로 back이란 말이 지지하다란 말을 endorse란 말도 썼어요. Endorse. Endorse. 자, dorse란 말은 dorsal. Back이란 뜻인데, back. 등이란 말인데, 우리가 이제 배서하다. 우리가 이제 수표 같은 것을 이제 내가 옛날 같았으면 수표를 받잖아. 10만 원짜리 또는 20만 원짜리. 그럼 그 뒤에다가 얘 거 뭐 주민번호를 쓴다거나 이런 것을 endorse 한다고 그래요. 배서한다. 배서. 지지한다. 그래서 endorse란 말은 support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맥코넬 그 상원 의원이 지금 bipartisan bill, 그러니까 파트가 정당인데 그 두 개 정당을 초월하다 뜻에서 이제 초월적인 이런 뜻이에요. Bipartisan bill을 이제 승인했다는 거죠. 공화당원이지만 어떤 중도적인 입장에서 이런 개혁 투표법을 냈다는 거죠. 왜? Overturn US election. 미국의 선거를 overturn, 뒤집는 그런 그 effort, 노력들을 prevent, 막기 위해서 선거 개혁법을 이제 투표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McConnell back election law change 이렇게 나와 있죠. 똑같은 이야기죠. 자, Senate Minority Leader, 그러니까 상원의 어떤 minority leader, 소수당 그 리더였던 미치 맥코넬 그 상원 의원이 will proudly support legislation, 어떤 법을 이제 찬성했다는 거죠. 자랑스럽게. 근데 이 법은 뭐냐면 overhaul. Overhaul이란 말은 전면적으로 점검하다 이런 뜻이에요. 또 룰, 어떤 규칙인데요. For certifying, 인준하다. 그러니까 presidential <coughs> election. 대통령 선거를 인준하는, 아까 국회의사당에서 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서 하는 어떤 룰, 규칙을 전면적으로 손을 봤다는 거예요. Overhaul. 전면적으로 점검하는 어떤 법안을 지지하는 법안을 이제 제시했는데 in response to, 뭐에 대한 반응으로. 자, 2021년 1월 6일 날 국회의사당 점검 사건의 반응으로. 그때 riot, 폭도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9월 27일 날 the change, 이 변화가 would close the loophole. 그러니까 loophole이라는 것은 법의 허점 이런 뜻이에요. 빠져나갈 구멍, 법의 구멍을 close, 막겠다는 거죠. 도널드 트럼프가 try to use to stop President Biden from assuming office죠. 자, assume 하면은요, 동사로 쓰여가지고 원래는 뭐 think라는 뜻이 또 있죠. 간주하다. 근데 두 번째 뜻에 권력을 take, 잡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assuming office 하면 이제 권력을 잡는 것이죠. 사무실에 취임하는 거니까 권력을 잡는 것을 이제 바이든 대통령을 막기 위해서 트럼프가 사용했던 이런 그 법의 허점 이런 것들을 close, 차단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change, 법의 어떤 그 개혁 법안을 지지한다라고 했다는 것이죠. 상원 의원, 공화당 의원이지만. 자, 그 다음 기사는요. Absolute devastation, 완전히 그런 황폐화가 됐다는 거죠. 허리케인 이안이 decimate Fort Myers Beach. 포트 마이어라는 마이애미 어떤 beach 해변인가 봅니다. 여기를 완전히 초토화했다는 거예요. Decimate. 자, 원래 그 데카메론, 10이란 뜻이고요. cim이 kill이란 뜻이에요. 이게 10명 이상을 죽이는 걸 이제 decimate라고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 beach를 초토화했다. 초토화했다는 말을 이제 decimate라는 말을 썼어요. The island is like somebody took a atom bomb. 마치 atom bomb. 그러니까 atom, 그러니까 핵폭탄을 마치 그 쓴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제 resident said, 어떤 거주민이 말하기를 surveying the destruction in southwest Florida. 남서쪽 플로리다의 이런 파괴를 이제 survey 조사하면서 마치 핵폭탄이 떨어진 느낌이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고 바이든 대통령과 와이프가 이제 지금 질 바이든 여사가 지금 포트 마이어를 방문해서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있는 사진도 이렇게 실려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이 뭐냐면 엄청난 미국에서 두 번째로 역대 두 번째의 그 강한 이언이라는 그 허리케인이 왔다고 합니다. 풍속 250km 왔다. 최악 허리케인 이언 미 강타 이렇게 써 있네요. 풍속 시속을 이제 mile per hour라고 그래. MPH 시속 150마일 이 정도. 그다음에 플로리다 서쪽 섬 상륙, 아까 그 포트 마이어 섬. 1935년도에 플로리다 상륙한 이후 두 번째 피해가 컸다. 89명이 사망했다고 하고요. 71%가 65세 이상 노인이 그랬다고 그래요. 물이 순간 차가지고 노인이라 이제 익사를 당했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노인이 많았냐? 여기가 이제 플로리다다 보니까 은퇴 정착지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노인들 피해가 컸다는 것이고 순식간에 물이 차서 집중 거주 지역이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주택가가 많은 곳에서 집중적으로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사망자가 많이 나왔다고 그러고 피해액은 86조 정도가 됐다라고 지금 후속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것을 이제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owing threat. 자, 증가하고 있는 위협 이런 뜻이에요. 자, 비즈니스, 비즈니스가 복수가 됐네. 그러면 사업체라고 번역을 하라고 그랬죠. 추상명사가 복수 보통명사가 됐으니까. 자, 포트마이어 비치의 그런 사업체들은 board up. 자, board란 말은 판대기잖아요. 이게 판자를 up 쌓아 올렸다 이 말이니까 창문이나 문 등에 이제 판자를 대는 것이죠. 왜? 지금 폭풍이 오니까. 그래서 shutdown, 그 문을 닫았다는 거죠. 그래서 왜? 허리케인 이안이 approach, 좀 접근했다는 거죠. 플로리다에. The Category 4 storm. 그러니까 이게 1에서 5단계로 나누는 건가 봐요. 이 storm을. 4단계 단계인데 이것은 전에 dump a foot of rain. 자, foot이란 말은 원래 발이란 뜻인데 발 사이즈가 우리가 한 30.48cm. 이게 피트라고 합니다. 단위가. 그래서 a foot of rain 하면 한 30.48cm 정도의 그러니까 폭우가 30cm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뭐 300mm가 왔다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300mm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30cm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걸 영어식 표현으로 하면 a foot of rain 정도. 전에 4단계에서는 쉽게 말하면 30cm 정도가 폭우가 왔다는 거예요. 뭐 시간당 예를 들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cause the island electric grid, 전기망이 지금 collapse, 붕괴가 되었다는 것이고. 자, 이안은 near category 5 strength. 그래서 거의 이제 5단계 강도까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150 mph 아까 나왔죠? 시속 mile per hour, 시간당 150마일 정도의 그런 강타의 그런 5단계의 strength 힘을 갖고 있는 wind, 이 바람이 as it make landfall in Florida, 플로리다에 이제 상륙을 했다는 거죠. landfall이란 말은 착륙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덩어리 표현입니다. make landfall 덩어리 표현, 착륙했다. 플로리다에. 자, 분사구문. 그러면서 make it one of the strongest hurricane to hit the US mainland in recent years. 최근에 미국 본토를 쳤던 strongest니까 가장 강력한 허리케인 중에 하나였다. 이게 두 번째라고 하죠. 이번에 온 게. 이것이 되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dump란 말 재밌죠. Dump. 비를 dump했다는 것은 비를 그냥 얼마나 내렸으면 그냥 dump 아무렇게나 막 던지는 거잖아요. 우리가 덤프 트럭이 모래 같은 거 이렇게 왁 이렇게 던져버리잖아요. 그런 느낌이 이제 dump a foot of rain, 이 표현이 참 재밌죠. A dump a foot of rain. 그러니까 쿠바에 어마어마한 비를 지금 뿌리고 있었다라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놓지마 뉴스 정리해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